어제 만든 동영상 중에 분리를 잘못 사용하는 바람에 제법 혼선이 있었는데, 이 브라켓를 편집하면서 분리 명령은 적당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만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객체 분리를 합니다. 형강을 기둥으로 하고 하부에 호가 포함된 단면을 그립니다. 그 다음에 편집을 동시에 한꺼번에 하기 위해서 적당히 크게 그립니다. 그 다음 트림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폴리선을 합쳐줍니다. 이 명령으로도 합쳐집니다. 이렇게 편집된 폴리선을 돌출하겠습니다. 이게 수정 전이라고 가정하기 위해서 직각으로 절단되게 일단 수정합니다. 다시 직각으로 연장을 합니다. 여기에서 차집합으로 그냥 빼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어제보다 더 상당히 간단하게 만들어지고 형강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게 됩니다. 형강 데이터를 확인하는 다른 방법은 이 명령이 있는데, 이 명령은 시작점, 이 형강의 시작점과 끝점에 그 중심선 CL 레이어를 가진 빨간색 라인을 그리게 되고, 요 세 방향이 요 모양과 유사한 색깔이 동일한 X축, Y축, Z축의 색깔이 동일한 라인을 그리게 됩니다.
그리고 요 세 라인은 Solid layer가 temp solid check인데 temp solid check는 HSSTEEL에서 임시로 사용하는 layer고 언제든지 지워도 되는 layer라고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 작동 중에 이 layer로 생기는 객체들이 있는데 이 temp solid check layer로 그려진 어떤 객체라도 아무 때나 지워도 됩니다. 요것도 색깔은 UCS를 표현하기 위해서 색깔 조절은 되어 있지만 layer는 이 temp solid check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저절로 지워지게 되기도 하고 아무 때나 지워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생긴 요 중심선은 CL layer이고 이렇게 생성된 라인을 layer를 모듈 종류로 수정해서 그대로 모듈의 최상위 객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보강 간섭만 제외하고는 깨끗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여기는 외부로 잘랐는데 이 라인을 제가 조금 착각하고 안쪽 외부 라인에서 잘라진 모양입니다. 그리고 각도가 45도에 가까울 때 이 외부면 기준으로 그 안에까지 자동으로 교정되게 프로그램을 수정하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외부에서 45도 정도가 아니라 외부에서 한 55도 나 한 60도까지는 외부면이고 후렌지 외부면 범위를 좀 더 넓히고 후렌지 범위를 좀 좁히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이 경우에 외부면까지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수정 작업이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습니다.